미스터 트로트 역사 다 봤어.
와, 다 보셨어요?
항상, 그럼 다 봤지.
와, 대박.
아니, 어떤 모습으로? 지금 요 자세예요?
요렇게 보면 테레비가 가까운 게 얼굴이 잘 보이거든.
가까운 여러분, 지금 방금 모습 누굴 닮았습니까?
가까운 게.
바로 인어공주.
인어공주. 머메이드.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자세? 요 자세, 요 자세.
머메이드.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자세? 요 자세, 요 자세. 어떤 자세?
아, 나 미치겠네, 참말로.
야. 자, 여러분, 우리 그 레전드님이 여러분 앉을 자리를 지금부터 선택을 해주실 거예요.
네, 아이고.
저 바로 옆에, 바로 옆자리가 되게.
그러면 옆자리가 조금.
아니, 저 끝에서부터.
아, 끝에서부터.
품샘부터.
아.
아, 그쵸. 선생님이니까.
뒷머리 빠져나왔는데.
그렇지. 나는 항상 마주봐야 돼, 선생님.
선생님가. 맞아.
지금 어떤지 항상 마주보고. 난 요 자리. 자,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린 이찬원님.
네.
아, 찬원이가 여기.
어린.
자, 아니 근데 점점 지금 가까워지고 있는데 가까워질수록 약간의 또 애정이 좀 더.
그치, 그치.
그렇죠.
아무래도.
와, 마음속의 순위.
자,
마음속에
저는 너무 고민 안 하고 있는데.
자.
마음속에 그 다음에는 어떡할까, 이 참말로, 이. 웜에 큰일 나버렸는데. 그럼 앉은 대로 영탁.
저는 너무 고민 안 하고.
아.
저는 너무 고민 안 하고.
그럼 앉은 대로 영탁.
아.
그 다음에 영웅이.
아, 예.
그 다음에 역시 안면이 우리 민호.
민호. 와.
역시 안면이 우리 민호.
와.
아, 우리 반장.
야. 진, 진, 진.
아,
반장이라며.
네, 여기서 진.
축하해.
반장.
축하해.
아,
우리 먼저 인사 한번 공식적으로 드릴까요, 반장? 네. 우리 레전드님께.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아, 나 참말로 이 평생에 우리 집에 남자 가수를 초대한 게 처음이요.
우와, 영광입니다.
그래가지고 어젯밤부터 잠을 못 자버렸구만. 근데 테레비보다 훨씬 잘생겼구만.
딱 봤을 때 어때요?
다들.
각각 우리 민호 씨 같은 경우에는 워낙 또
민호는 솔직히 얘기해서 너무 신사야.
완전 신사.
신사의
완전 신사야. 항상 선배님을 잘 모시고 커피 먹고 싶어 그러면 커피도 사다 주고.
이야,
진짜 처음에 처면서부터 챙겼어.
트롯계 신사.
예. 이 세 분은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텔레비전밖에 안 봤구만.
네.
안 봤는데 내 나름대로 이제 생각해 봤을 때 기공자 타입이고, 기공자 타입이고.
오. 오, 귀공자.
우리 영웅의 귀공자.
그리고 우리
영탁은 한 번도.
네, 저는 지금 처음 듣죠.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근데 이거 왜 잡는 거야?
이게 뒷목 잡는 거 너무 이렇게 당황하고, 예, 황당해.
자기가.
예.
이런 선배님 많이 잡아본 듯한 느낌이죠. 뭐 쫙쫙 맞는데?
아니, 그게 인상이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아주 죽여줬어.
대박.
죽여줬어요.
응, 아주 대스타야, 대스타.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차은우 언니는 진짜 무슨 노래든지 다 꺾더마이. 다 꺾어불더마이.
꺾기가.
꺾돌이, 꺾돌이.
얼마 전에 저기 사랑의 콜센터 나왔잖아.
네.
거기서 꿈속의 사랑이 불렀잖아.
우와. 네, 맞습니다.
다 본다니까.
그 사랑의 콜센터를
얼마나 아낍니까?
가장 최근 노래까지.
대본 얼마나 아껴요?
진짜 잘.
어떻게 보셨지?
사랑해선 안 돼. 와, 막 돌려버려가지고.
막 돌려버려. 막 돌려버려.
막 꺾어가지고. 한번 해봐, 살짝.
살짝 한번 그러면 우리 그 레전드님 앞에서
네.
어.
와, 영광입니다.
한번 돌려보자고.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죄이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아니, 하나 물어보고 싶은데, 아, 어찌 그렇게 돌릴까? 왜 그렇게 꺾는 거야?
<laughs> 전 진짜 너무 어렸을 때부터 트로트만 듣고 자라가지고 뭔가를 배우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게 몸에 배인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응, 응. 나는 신인 갔을 때 꺾기를 못해가지고 선배님한테 배워서 어떻게 하면 꺾냐고. 그러니까 대단한 거야. 자연스럽게 꺾는다는 게. 이게 아무 때나 오라고.
대박.
인생에 고민이 있거나 이럴 때.